<clears throat> 자, 부등식 활용도 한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근의 차 이야기 나왔으니까 그냥 바로 공식 써보면 절대값 k분의 루트 판별식 해주면 된다고 했으니까 16 마이너스 여기 붙여주면 되니까 플러스 20k 제곱이 6 이하가 된다. 그럼 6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양변에 절대값 k 곱하고 제곱해주면 되니까 16 플러스 20k의 제곱이 36k 제곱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이제 맞춰주면 되겠죠. 그래서 k 제곱이 그 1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올 거니까 큰 거보다 크고 작은 거보다 작다. 답은 1번이구나 라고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넘어가서 항상 실근을 갖는다 라고 했습니다. K값에 관계없이 실근을 갖는다. 그러면 일단 판별식이, 그러니까 실근을 가져야 되니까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 요거를 만족을 시켜줘야 되니까 짝수 판별식을 좀 써보면 2k-a의 제곱 마이너스 k제곱 요게 이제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그 부등식 좀 풀어주면 3k제곱 마이너스 4로 묶어서 a 플러스 1의 k 플러스 a제곱 플러스 a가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이게 얘도 모든 실수 k에 대해서 이 식이 성립하려면 요거의 판별식 또 짝수 판별식 썼을 때 그 2-a 제곱하면은 4a 플러스 1의 제곱 빼기 3a 제곱 마이너스 3a 했더니 이게 0보다 작거나 같다. 실근이 없어야 되는 형태. 그러니까 요거를 만족하기 위한 판별식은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겠죠. 이게 그 교점이 없어야 되는 형태가 되는 거니까. 그래서 a제곱 플러스 5a 플러스 4가 0보다 작거나 같기 때문에 a는 마1에서 마4에서 마1까지 이렇게 정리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할 수 있다. 문제 풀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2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근이 마이너스 1이랑 3 사이에 있어야 된다라고 했으니까 어떤 식으로 표현해 줄 수 있는지를 한번 봅시다.
자, 일단 서로 다른 두 근이라고 했으니까 판별식이 0보다 커야 된다라는 거는 맞춰줘야 되겠죠. 그래서 짝수 판별식을 썼을 때 k제곱 플러스 k가 0보다 커야 되니까 k는 일단 0보다 크거나 마이너스 1보다는 작아야 된다. 이렇게 먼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두 근이 모두 마이너스 1이랑 3 사이에 있다라는 건 저 2차 함수 그래프를 그려봤을 때 x축이랑 이렇게 그리면 방정식이 되는 거고, 여기에 이제 마이너스 1이랑 여기에 3이 있어야 되니까 두 개일 때의 함수값, 내가 얘를 fx라고 생각을 하면 저 f-1도 그 다음에 f3도 둘 다 0보다 큰 쪽에 x축보다 위에 있어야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k 플러스 1이 0보다 커야 되니까 k는 일단 3분의 1보다는 작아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3이랑 이렇게 또 나왔으니까 <clears throat> 그죠? 3 집어넣으면 9 플러스 5k가 또 0보다 커야 돼서 k는 마이너스 5분의 9보다는 커야 된다. 이런 식으로 이제 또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하나 더 따져줄 게, 이제 축이라는 거 자체가 여기에 마이너스 k가 이런 식으로 지나간다라는 것까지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 축의 방정식 구해보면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k가 마이너스 3보다는 크고 1보다는 작다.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그러니까 요렇게랑 요거 4개를 동시에 만족하는 k의 값을 구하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사실 수직선이 제일 확실한데 해볼게요. 자, 요렇게 이거 나눠서 쓴 애들 빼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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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4개를 다 만족해야 돼. 그럼 일단 마일 작고 0보다 크다. 자, 요거는 같은 라인에 그려주는 거야. 그러니까 같은 높이에 있어야 얘네가 같은 맥락에서 나온 애들이라는 걸 알 수가 있으니까 일단 요렇게 하나 표현을 해주고, 그 다음에 3분의 1 여기 있죠? 그럼 3분의 1 요렇게 쭉 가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5분의 9, 마이너스 5분의 9 요렇게 가겠고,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3, 부터 1까지. 그러면 4개가 동시에 지나가는 거는 요만큼밖에 없지. 요만큼. 여기랑 여기랑. 그러니까 이 4개의 선이 다 지나가는 걸 찾아줘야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답은 5번이구나. 요렇게 찾아줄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선 4개가 다 지나가는 거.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거 4개가 다 지나가는 걸 찾아줘야 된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해해서 문제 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두 근 중에서 한 근이 2차 방정식의 두 근 사이에 존재할 때 정수 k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럼 얘는 좀 어떤 식으로 이제 해석할 수 있냐라고 좀 보면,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이거의 두 근이, 이건 두 근을 내가 구할 수가 있어. 마이너스 1이랑 마이너스 2다라는 것까지는 알 수가 있고, 요게 지금 축의 방정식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2분의 5니까 즉 식이 어떤 식으로 <laughs> 그려지냐면 요렇게 2차 함수가 이렇게 있고 x축이 지나간다라고 하면 이게 이제 2차 함수가 된다라고 이야기했었죠. 아, 2차 방정식이 된다. 그랬을 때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2분의 5가 확정, 그러니까 여기에 이미 마이너스 2분의 5를 축으로 가지고 있어. 그러면 두 근이 마이너스 2가 여기 있어야 되는 거고 마 1이 이쪽에 있어야 된다는 얘기잖아, 그치? 그러면 요 사이로 지나갈 수밖에 없다는 얘기야. 왜냐면 축이 이쪽에 명확하게 있으니까. 그러면 f, 내가 얘를 또 fx라고 했을 때 어차피 한 근 가지면 다른 한 근 갖는 건 당연하기 때문에 그 뭐 판별식은 안 써도 되고, 이 문제에서는 결국 뭐만 하면 되냐면 f-2랑 f1을 곱했을 때, 마이너스 1을 곱했을 때 두 개의 값이 부호가 다르다. 그래서 f-2를 집어넣으면 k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6, 그 다음에 1 집어넣으면 k 하고 플러스 마이너스 4. 요게 0보다 작다. 그래서 k가 4랑 6 사이 요렇게 되는 거니까 아, 정수 k는 5밖에 없구나. 요렇게 정리를 하고 문제를 마무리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따질 것만 따지면 돼. 그러니까 함수값, 판별식, 축의 방정식 이렇게 따지면 되는데 축방이 나와 있으면 함수값, 그리고 판별식 같은 경우에는 두 근은, 그러니까 여기서 한 근이 이미 이렇게 결정되면 2차 함수 특성상 다른 한 근은 무조건 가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기 때문에 걔는 굳이 따질 필요가 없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넘어가서 <clears throat> 얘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2차 함수 그래프를 또 <laughs> 그려볼게요. 이렇게 그리고 두 근이 이렇게 생기려면 x축이랑 두 점에서 만나야 된다. 그럼 여기서는 판별식을 한번 써야 돼. 왜냐면 여기에 이제 뭐 마이너스 2랑 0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 3이랑 5가 이렇게 있을 텐데 이런 식으로 지나가면 되겠죠? 그래서 축이 얘도 축을 따질 필요는 없겠네. 그냥 어차피 그러니까 판별식도 <clears throat> 따로 안 써도 되고 어차피 두 근 갖는 거는 이제 명확하게 알 수 있는 거니까 두 근이 요런 그 어떤 특정 범위를 지나야 되면 무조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게 되고 얘네 때문에 범위가 더 제한되기 때문에 요거랑 요거에 대한 것만 우리가 범위를 구해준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서 이제 생각을 좀 한번 해보면 f-2랑 f0의 부호가 다를 것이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고, 그 다음에 f3과 f5의 부호가 다를 것이다 요거만 이제 해주면 되겠죠. 내가 얘를 fx라고 생각을 하면 되니까 그래서 0 집어넣으면 그냥 바로 a-2 나오는 거 알 수가 있고, 마이너스 2를 집어넣었을 때가 조금 복잡하네. 5a 플러스 6이 나온다. 요거는 이제 계산해보면 여러분이 구할 수 있는 거니까 a는 2랑 마이너스 5분의 6 사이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그 다음에 F3이랑 F5 같은 경우에도 3을 집어넣었을 때가 마이너스 5a 플러스 1 이렇게 나올 것이고, 5 집어넣었을 때가 마이너스 9a 플러스 13 이렇게 나올 텐데, 요거 그냥 둘 다 음수 곱해주거나 어쨌든 두 근 사이 범위다 라고 생각하면 되니까 a가 5분의 1보다는 크고 9분의 13보다는 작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랑 요거를 이제 동시에 만족하는 a의 범위만 구해주면 되니까 요거가 여기 안에 다, 그러니까 얘가 이 안에 다 들어있으니까 그냥 이거가 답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답은 요렇게만 구해주면 된다. 이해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실생활 활용하고 마무리 지을 텐데, 요게 이제 1차 부등식 중에서는 제일 많이 나오는 유형이 되겠다. 그래서 일단 우리가 먼저 구해줘야 되는 건 총 학생 수인데, 한 테이블에 3명씩 둘러 앉으면 2명이 남는다라는 거니까 테이블의 개수를 x라고 하면 학생 수는 3x 플러스 2가 된다라는 것까지 알 수가 있다. 그 다음에 5명씩 둘러 앉으면 두 개의 테이블이 빈다라는 건 이게 지금 테이블 개수가 이렇게 있을 때 요거 전체가 지금 x개만큼 있다라는 얘기야. 근데 5명씩 앉으면 두 개는 무조건 비는 거야. 얘는 무조건 비는 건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5명씩 차례차례 앉아. 근데 요런 문제의 특징은 뭐냐면 요 빈 두 테이블 바로 앞에 있는 거는 여기는 비어있지만 않은 거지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한 명에서 5명 사이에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는 거야. 이게 그 문제가 이런 얘기인 거거든. 두 개, 5명씩 둘러 앉으면 두 개의 테이블이 빈다 라는 말 자체가 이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비어 있다라는 거지. 그럼 이 마지막 번째는 이제 5명씩 앉다 보니까 뭐 한 명만 앉을 수도 있고 2명, 3명, 4명, 5명 이런 식으로 앉을 수 있다라는 개념이 되는 거야. 그럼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요 앞에까지 이제 앉아있는 학생 수가 5x-4 이렇게 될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전체 x에서 테이블 3개 빼고는 다 5명씩 앉은 거니까 아 3이구나. 저 3이죠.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어떤 식으로 계산을 해주면 되냐면 전체 학생 수에서 저기 테이블에 앉은 인원만큼을 뺐을 때 5에서 1 사이의 범위를 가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정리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2x 플러스 17이 5에서 1까지 이렇게 정리가 되면 이 마이너스 2x가 마이너스 12, 그 다음에 이쪽은 마이너스 16 이렇게 될 거니까 x는 6에서 8까지. 그럼 내가 구하고 싶은 건 학생 수니까 여기다 3배 곱해주고 2를 더하면 되겠죠. 그래서 3 곱하면 18, 24. 그래서 20에서 3x 플러스 2가 26까지 이렇게 정리가 될 거니까 학생 수가 될 수 있는 제일 작은 값은 20명, 나머지는 26명 이렇게까지 가능하다. 그래서 두 개 더해주면 46이다라는 요 1차 부등식에 대한 거는 풀이 방법을 그냥 외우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줘야 돼. 특히 포인트는 요 포인트. 그 빈 거까지, 그러니까 빈 거 말고 그 앞에 있는 하나는 몇 명이 앉을 수 있냐. 요게 이제 문제 푸는 포인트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아줘야 되는 개념 하나가 둔각, 예각, 직각에 대한 이야기인데, 둔각삼각형 같은 경우에는 조건이 어떤 거냐면 가장 긴 변의 길이의 제곱이 나머지 두 변의 길이 제곱의 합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이제 둔각삼각형. 직각삼각형일 때는 등호 붙이고 예각삼각형일 때는 얘가 더 작다. 가장 긴 변의 길이가 더 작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고, 요것만 구해서는 사실 이런 범위가 이런 범위가 나오질 않고, 그 삼각형이기 때문에 어떤 게 만족을 해야 되냐면 가장 긴 변의 길이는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합보다 작다. 요게 이제 삼각형이니까 요거까지 우리가 만족을 시켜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A는 밑에 거 풀면 1보다 크다라는 건 확실하게 알 수가 있고, 밑에 부등식 풀었을 때 A제곱 플러스 A, 그 다음에 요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11인가? 이게 0보다 작다? 아마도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거 이거 뭐야? 근의 공식으로 범위 구해보면 A가 이게 맞나? 4, 2, 6. 아, 여기에 2A네. 미안해요. 이렇게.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11이 0보다 작다. 그래서 A 바로 구해주면 1 마이너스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 2루트 3. 그래서 여기는 1 플러스 2루트 3 이렇게 나오겠죠. 근데 얘랑 얘를 동시에 만족하는 건 여기다가 그냥 1 플러스 2루트 3만 적어주면 되니까, 아, P는 1, Q도 1, R이 2니까 3개 더해주면 4가 나오는구나. 이런 식으로 정리가 가능하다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활용은 사실 우리가 중학교 때부터 좀 많이 다뤘던 거기도 한데, 이런 식으로 한 문제씩은 나오니까 잘 정리해주면 좋을 것 같고, 자, 판매액 문제가 나오면 항상 이런 식으로 기억을 해줘라. 판매액 자체는 뭐랑 뭐를 곱한 거냐면 그 가격, 녹차 라떼의 가격과 그 다음에 사람 수, 그러니까 주문 수가 되겠죠? 그럼 이 문제에서 처음 가격을 내가 A라고 하고 주문 수는 B라고 할 거야. 그러면 가격을 X% 인상한 거니까 1 플러스 100분의 X. 자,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지만 퍼센트라는 것 자체가 100분의 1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다라고 했으니까 이제 가격은 이만큼이 늘어나면 주문하는 사람의 수는 1 마이너스 200분의 XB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겠지. 감소하는 거니까 마이너스를 붙여주고. 그래서 총 판매액이 A랑 B를 곱한 건데 요렇게 했을 때 12% 증가한다는 거니까 100분의 112 A, B보다 이렇게 되면 된다. 요거만 이제 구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일단 A랑 B는 날릴 수가 있어. 그래서 처음 가격이랑 처음 주문수는 몰라도 이런 문제는 풀 수가 있는 거고, 여기서 이제 풀 때 그냥 전체적으로 2만을 바로 곱해버려. 그러니까 분모를 없애는 게 편해서 그런 거야. 그러면 이쪽 우변에다, 아니 좌변에다 곱할 때는 이쪽엔 100만 곱해. 그럼 100 플러스 x, 이쪽은 200을 곱하면 되니까 200 마이너스 x, 여기는 200을 그러니까 2만을 곱하면 200을 곱하는 거니까 2, 2, 4, 0, 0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여기서 계산할 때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00x, 그 다음에 여기서 플러스 2만이 나와버려. 이렇게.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100x 플러스 2400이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60, 40 하면 되니까 x가 40에서 60 사이다 라고 할 수 있으니까 증가하는 거는 최대 60% 증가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 자, 마지막 넓이 얘기 나오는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둘레 길이가 60이고 넓이가 125 이상이다 라고 했을 때, 자, <clears throat> 지금 이런 식으로 있다라고 쳤을 때 둘레가 전체가 이거니까 여기는 x, 그 전체가, 그러니까 둘레가 60이면 요만큼 가로 세로 더한 건 30이니까 요만큼이 30-x 이렇게 정할게요. 자, 그럼 여기서 내가 뭐를 정해야 되냐면 짧은 변의 길이라고 하는 건 x가 더 짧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요런 식이 성립을 해야 된다라는 것까지 내가 식으로 적어줘야 돼. 그러면 2x가 30보다 작아야 되니까 일단 x는 15보다 작아야지만 짧은 변의 길이를 x라고 놓고 문제를 풀 수 있다는 얘기야. 그럼 x 범위만 이제 구해주면 되겠죠. 요걸 만족하는. 그래서 넓이는 요거 두 개 곱한 거니까 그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0x가 뭐랑 뭐 사이냐면 125 이상 200 이하 요렇게 이제 만족시켜주면 된다라는 것까지 알 수가 있겠다. 요쪽 먼저 계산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30x 플러스 200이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해주면 되니까 요게 20이랑 10 하면 돼서 x가 20보다 크거나 같고 x가 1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이제 하나 나올 거야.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쪽은 x제곱 마이너스 30x 플러스 125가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면 5랑 25니까 x가 5랑 25 사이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일단 요거랑 요거를 만족을 해줘야 되는 거고 거기다 요거까지 만족을 해줘야 되니까 아, 결국에 겹치는 건 5가 요렇게 x가 5랑 10 사이에 있다. 요거만 가능한 거지. 왜냐면 15보다 작은 쪽에서 요거 두 개 만족하는 건 이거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짧은 변의 길이의 최대값은 10, 최소값은 5니까 두 개 더하면 15다. 요렇게 정리하고 부등식 마무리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